채원아, 코야코야 하자. 응? 맹채원, 코야코야. 응? <laughs> 코야코야 하자. 엄마랑 코야코야 하자. <laughs> 엄마, 엄마, 맹채원, 엄마 해봐. 어이구, 우리 애기 다쳐서 아야 했어. 음. 음. 음, 이제 코야코야 할 거예요. 응, 코야코야. 채원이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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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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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도리. 채원아, 도리도리. <laughs> 잼잼잼. 잼잼잼 해봐. 잼잼잼. 그렇지. 아이고, 잘해. 도리도리. <laughs> 하이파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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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잘해. 아이고, 잘해. 안 잘 거예요? 엄마랑 놀 거예요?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<laughs> 이 잼잼잼이야? 아니야? 도리도리야? <laughs> 응? 하이파이브야? 채연아, 우리 애기, 어? 우리 애기, 엄마랑 자자. 어, 너무 일찍 일어났잖아. 엄마랑 자야. 응? <laughs> 응, 얼른 누워보세요. 채연아, 누워보세요. 누워, 응, 싫어? 누워보세요. 어, 싫어. 누워보세요. 누워보세요. 엥, 엥. 누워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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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누워보세요. 채원아, 여기 여기 누워보세요. 여기.
이놈 할아버지. <laughs> 이놈 할아버지. 이놈 할아버지. 이놈 할아버지 할 거야. 이놈 할아버지. 이놈 할아버지. 우후, 이놈 할아버지. 이놈 할아버지. 이놈 할아버지.
채원아, 이놈 할아버지. 이놈 할아버지 온다.